겐사당! 오늘은 배워유튜버들이 자주 쓰는 키트를 쓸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마이너하면 낭만, 해적하면 채스터같이 유튜버들의 시그니처 키트를 쓴다는 겁니다. 그럼 Let's get it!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사. 반갑습니다. 개신사입니다. 일단 끝비님 시그니처 키트인 루멘을 들었습니다. 제가 끝비님한테 허락을 맡았는데 끝비님이 루멘 써도 될까요? 했더니 근데 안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도 제가 여러분들 누굽니까? 바로 똥키트를 잘 쓰는 똥물리에 아닙니까? 루멘도 맛깔나게 쓰겠습니다. 아, 여기를 아무도 안 먹었어. 갱꿀맛. 루멘을 많이 안 써봐서 그런데 검사구 죽으면 루멘 검도 사라지나? 사라지면 좀 타격이 큰데? 너 뭔데? 일로 와봐. 나무 칼이야? 들어와, 들어와. <laughs> 강제로 타지는 거 웃기네. 배달 고마워요. 루멘 검을 사볼까? 받아라! 검기! 그렇지. 오, 킬했어. 게이지 다 채웠다. 오. <laughs> 어우, 죽었다. 루멘 검 다시 뽑을 수 있어. 뽑아. 그리고 인챈트 발라주고. 크리티컬 나쁘지 않아. 슉슉슉슉슉. 오마에야 모신데이루. 그렇지. 와, 크리티컬 데미지 터지니까 27 나는데? 침대가 터져버렸어? 아프지롱. 너 뭔데? <laughs> 오호. <laughs> 쫓아오면 죽어야지. 와, 괜찮은데 생각보다? 침대가 터졌지만 우리 팀 애들이 잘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일단은 드론. 무빙이 심상치 않어. <laughs> 이거 반대로는 못하나? 못하나 보네. 나이스. 침대도 다 터졌어. 우리 팀이 죽었어. 안돼, 우리 팀이 다 죽었어. 나 혼자 남았는데? 이거 좀 안 좋은데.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 호호! 아프거든. 사이버다. 피할 수 있으면 피해봐.
<laughs> 좋았어. 루멘의 장점은 단거리에서 싸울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지. 이겼다, 이겼어. 빙의. 첩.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배드워즈 마이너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낭만이처럼 쫀득쫀득한 목소리가 아니라서 좀 아쉽다. 다들 아시다시피 마이너는 킬을 해야 자원을 얻을 수 있는 키트이기 때문에 도구를 좀 좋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가 버프가 돼서 자원이 진짜 쏠쏠하게 나온다고 합니다. 한번 보자고. 뭐야? 마이너 뭐 이리 많어? 내 광석 다 뺏기겠는데? 마이너만 3명이야. 나이스. 이거 캐주고. 오케이. 와, 진짜 많이 나온다. 텐트 열고. 오, 나이스. 갖고 와. 와, 자원 진짜 잘 나온다. 완전 꿀인데? 우와, 저 죽었구나. 나이스. 아, 떨어져서 근데 광석을 못 만들었어. 안 떨어졌으면 광석으로 만들 수 있었는데. 이게 마이너의 가장 큰 단점이야. 떨어지면 광석을 못 만들어. 오, 렉 걸려. 광석. 오, 와, 살았다. 오, 이 뭐야, 이 특이한 자세. 집으로 가자. 우와, 클러치로 살았어. 좋습니다. 뭐야, 아, whisper라서 살겠다. 잡았죠? 뭐야, 살았어? 그럼 저기 싸우고 있으니까 어부지리 각 보자. 야, 어디 가니? 그렇지. 낭만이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마이너 진짜 좋아졌다. 아우, 렉 걸려. 떨어졌다. 광석 너무 좋아요. <gasps> 진짜 자원 엄청 퍼준다. 무료 이벤트 같은 건가? 자원 막 퍼주는데? 애매가 맞추겠다. 두 개만 있으면. 자원 막 퍼주네. 그렇지. 가져와. 오, 공중에서 먹는 광석 쫄깃쫄깃하구만. 어디를 죽여야 되나? 호이? 어우, 렉 걸려. 왜 얘는 빛나니? 으, 들어가시고. 아우, 렉 걸린다. 압도적인 자원 차이. 이제 여기. 오호호. 나올 거잖아.
우와, 다 잡아줘. 광산 하나씩 캐먹자. 침대를 내가 깨는 게 맞나? 마이너라서 곡괭이 하나인데 캘 수 있으려나? 일단 얘부터 죽이자. 어디 갔니? 우와, 빠져야 된다. 이거잖아. 안 낚여 이거에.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죽어라. 그렇지. 나이스. 마이너 진짜 좋아졌다. 안녕하세요, 채스터입니다. 아, 채스터는 인사말이 없어서 인사말 좀 만들어요. It's me, my. 어쩔 건데. <laughs> 채스터가 자주 쓰는 해적인데 문제가 뭐냐면 제가 해적을 대화를 하면서 별로 안 해봤습니다. 손에 꼽힐 정도라서 아마 매드 무비가 아니라 데스 무비가 되지 않을까. 오, 얘네 왜 이리 뭉쳐다니니? 어우, 무섭게. 살발하네. 오, 살았어. 자, 해적 한번 써보자. 자, 일단은 연습. 뭐야? 어? 이거 조준이 안 되는데? 응? 채스터. 그는 조준이 안 되는 걸로 도대체 어떻게 게임을 했나요? 리스펙! 조준이 안 되는데? 우와. 오. 자, 철갑옷까지 맞추고 다시 안 되나? 조준? Made in China인데? 이거 뭐 어떻게 써? 쓰지를 못하네. 우와, 칼이야. 나무 칼이야. 해적 대포가 고장나서 해적이 아니라 산적인데? 이렇게 되면 내가 자원 압도적으로 좋다. 와, 홀리 몰리. 나이스. 해적인데 해적을 못 썼어. 이게 뭐야? 이렇게 배드워즈 유튜버들이 자주 쓰는 키트를 사용해 봤는데요. 다음 유튜버는 누구로 해볼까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들어가죠. 제발.